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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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부분 사람들이 시도도 해보지 않은 걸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에피소드2 하드 올트랩으로 깨볼 건데요. 가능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Go go.
간다. 띠용?
와, 이걸
아,
와, 진짜 와.
한다고?
갑자기 급하게 일자를 만들고 있어. <laughs> 어, 뭐야, 올려. <laughs> 아이고.
아, 진짜.
너 씨, 방금 그대로.
분노 나갔네.
기분 매우 좋다고? 고마워.
뭔 소리야? 뭐가 기분이 좋아? 미친 게 좋다고.
어, 뭐야, 저거 무시하는데? 저거 무시하는 거 하나 있어. 어허.
이거는 학장님이 캐리해 주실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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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굿바이. 영인. 아니, 무슨 배치가 있다고 해요. 와, 씨. 개살벌하네. <laughs> 유산 왜 다 여기 있니? 울릴 수 없겠다, 이거. 좀 사려야겠다, 이거.
야, 오염 2.
야, 뭔가 나 끌려.
야, 오염 3.
아, 아니다.
오염 부수러 갈게요. 물린다, 우와.
와, 씨. 키르가 살아있었다고?
이거 다 빠진 거지?
말도 안 돼.
조용히 해.
다 빠졌는데?
키르가 살아있었다고?
오케이, 갑니다.
키르가 살아있었다고?
근데 이 안에 잡몹 좀 있는 것 같던데? 아닌가?
잉, 잉. <laughs>
<laughs> 방금 좀 무서웠다. 와, 3 나왔다.
야, 내가 보기에는.
야, 이거 한 명만 부셔, 한 명만. 다음 구경할게.
내가 한번 해볼게.
야, 근데 이거 문 수위로 안 돼.
아니, 씨, 다 저거야.
아,
뭐야?
야, 다 불닭이요.
아이, 다 빠져,
아우.
야, 여기다.
다 빠져.
야, 야, 막가라, 막가라, 막가라. 야, 일로 와봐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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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니,
아, 필요야. 아, 진짜.
아, 키를 진짜!
아, 진짜 조금 민폐.
아, 키를 진짜 개답 없어. 아니, 개 짜증나네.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이거 좀 에반데. 어?
아이고.
회로 싫어요? 아, 이거 원래 그렇지.
그렇게.
뭔가 다음 타자야?
좋아, 우리
어머.
야,
8명. 야, 다음 안유리님 가자.
개웃긴다, 이거.
야, 문 하나 부셨는데 3명의 전사가 사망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야, 문 하나, 야,
와! 아니, 어떻게 해, 다음 안유리님? 오?
어?
야, 야, 문 하나당, 야, 문 하나당 노동력이 5명이요.
나 뭐야? 왜 저기서 죽어?
개오반데?
야, 여기 문 몇 개냐, 여기?
개웃겨.
개 많아.
키를 좀 더 싫어?
인정. 진짜 개쫄보 새끼.
아이고.
뭐야, 이게 아니야?
와, 아무것도 못했죠?
아니, 다 똑같이 죽어.
아니, 어떻게 이거.
야, 진짜 회로
와, 한 대를 못 맞췄죠? 와,
문 열렸다.
키를 진짜 심각하다.
야, 어떻게 7명 뒤져서 겨우 문 하나 야, 문 하나 겨우 뚫냐?
아, 개웃기네. 아니, 자, 아니, 전부 다 회로 때문에
야, 문 하나당 7명인 것이냐?
우와, 저게 안 잡혀?
야, 우리 몇 명이서 해야 되냐, 이거?
그러면 인간 몇 명이 필요한 거야? 몇 명 있어야 되냐?
아, 잠만. 핸드폰 좀 닦을게요.
네.
아?
아, 진짜 진격 진짜.
뭐래?
코인 노래방.
오! 다 왔는데 죽었어.
야, 난 안 죽어.
와, 슈퍼스타 개재밌겠다.
아, 슈퍼스타 너무 싫어, 진짜.
어이쿠, 메딕을 골라버렸잖아.
뭐야. 아이고, 이런.
어이쿠, 나도 모르게 메딕을 골라버렸잖아.
아, 어쩔 수 없다. 시작하자.
아, 여러분 실수해버렸어요.
아, 어쩔 수 없다.
근데 시간도 없으니 그냥 할까요?
나 분명히 노메딕 하려는데.
와, 다들 마이크 쓰고 부럽다. 난 주사기. 오씨, 뭐야? 마이크 실화야?
와, 이거 뭐야.
와, 코노다.
야, 이거 새벽 되니까 광기가 너무 빠르다.
앞에 누구요?
위트요.
가자.
보자.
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아, 괜찮아. 우리 다 메딕 있어.
우이? 우이?
야, 나 지금 방향키가 그렇게 부드럽지가 않다.
잠깐만.
오씨! 야, 이거 이대로 그냥 25초 만들어버릴까?
오케이, 메딕
안 돼요.
아, 맞다. 우산 나한테 오지.
아, 진짜.
야야야, 메딕한다, 메딕한다,
오케이.
메딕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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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한다.
저거 안 사. 5번, 5번, 5번.
오메, 못 가겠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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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거 안 죽었어.
오케이.
위험해졌거든?
왜?
내가 위험해졌거든? 형, 나 살릴 수 있지?
잠깐, 뭐야.
오, 잠깐만.
형 살릴 수 있지?
야, 고려 좀 해봐야겠어. 야, 이거 모으면 개재밌겠다, 친구들아.
와, 모으자.
위트님, 영희님 살리고 그냥
야, 당장 모아, 당장 모아.
와, 형 일로 와봐.
당장 모아, 야.
오케이.
4번, 5번, 4번, 5번.
친구들 이거 좀 어딨어, 어딨어?
저기요, 이 산이 너무 멀리 가는데요.
얘들 어딨어? 얘들 어딨어?
오케이.
아, 다 뒤에 있어.
앞에 몰려 있어요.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오, 시원해.
4번, 5번.
모아줘라, 친구들. 뭐야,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아니, 그냥 바로 앞인데? 아니, 리스폰이잖아. 아니, 얘들 다 왜 여기 있어?
야, 위트야, 오면 빨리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친구들, 이거 오거든?
그러니까, 오염, 오염, 오염.
좀 모아줄래? 지금 오거든? 키를 죽을 것 같은데, 뭔가. 뒤로. 아, 가져갔나, 이미?
오, 잠깐, 얘 뭐야.
이미 가져갔네.
아. 4번, 5번.
나 살려주신 학주님 구함.
뭐야, 여긴 또 언제 죽었어? 아, 오다가 죽었구나.
아니, 씨.
한 대. 너무 쉬운걸?
저기요.
아깝다.
와, 드디어 삼라다.
너무 쉬운걸?
얘들아, 잘하자. 야, 이거 박스 끌리냐? 박스 끌리지?
당연하지.
안 끌리지 않아?
끌려.
아, 끌려, 끌려.
끌려?
끌릴 거야. 내가 일단 멈춰줘. 와, 씨. 새끼 인기쟁인데? 잠깐만.
야, 얘 공격 왜 이렇게 느려?
느려, 이거. 쿨 타임도 개쓰레기야.
다들 문부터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문? 문을 부시기에는 저게 너무.
이것 좀 해줄 사람? 제발, 제발 써줄 사람?
야, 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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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얘들아, 마이크 뒀다, 어디다 써?
왜 마이크를 안 써?
이미 써가지고.
아, 내 목소리. 이거 울리는 거 별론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너 들어갈래?
내가 들어가.
들어가서 한 방에 마이크 쓰면 돼요.
어.
안녕.
잠깐만, 한 마리 나한테 오는데? 한 마리 나한테 오는데?
잡아, 잡아.
아이고.
내 거니?
어?
오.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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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으면 형 거지.
아!
아이고.
마이크 두 개.
아, 잠깐만, 안에 누구 죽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밑에, 밑에.
제인.
뭐야?
오, 씨.
차차차차, 뭐야.
내가 좀 이따 올게. <laughs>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지금 와도 돼요.
더 없지? 더 없지?
이제 왔네.
더 없지? 오케이.
없어.
간다. 더 모아, 더 모아, 더 모아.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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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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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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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연금, 연금.
<laughs> 야, 마이크 3개 뭐냐?
야, 이거 하나 누구 여기다가 설치해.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예.
좋았어. 한 번에 뭉치겠어.
원래 메딕이 잡는 거 아니야?
띠용.
<laughs> 세 명이 한 번에.
무서워.
아, 저!
여.
아, 메딕님 위험합니다.
오씨.
여.
여. 여. 오.
여.
좋았어. 이 녀석들 뚝딱해. 좋았어.
내가 끌게, 내가 끌게, 내가 끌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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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았어. 내가 먼저 가겠어.
너, 굴려야 돼.
야, 마이크 다, 뭐지?
마이크. 뒤졌어.
순서대로 쓰면 되지 않아? 와, 다 뭉쳐있는 거 봐. 랭이었으면 개꿀이었다.
좋아. 처음으로 살아갔다.
메딕 없으면 어쩔 뻔했냐.
오, 예.
방금 뭐야. Oh, yeah.
<laughs> 와.
오씨. 님들 돌발 행동 no no. 이거 갑자기 어그로를 바꾸면. 이거 심심한데 울릴까? 어, 울렸네.
울렸어, 이미.
네?
하, 또 어떤 센스 있는 놈이 울렸냐?
아, 당연히 저죠.
아, 역시.
개웃겨.
야, 풀메 내가 잡는다. 다 저리 가.
뭐라 했냐? 뭐라 했냐? 야, 메디코라고.
아, 야, 메딕 저리 가. 메딕 누구야, 정말.
어?
<laughs> 너만 안 살린다.
아, 죄송합니다.
어?
뭐?
어라? 어라?
우와, 뭐야, 풀메 안 끌려.
어? 안 끌려?
풀메가 안 끌려.
노래방 공포증 있나 보네.
참고로 저거 다 하나로 뭉쳐놓은 거야. 와, 이거 안 끌려.
가져가기만 해봐라. 오, 안 끌리네? 야, 쥐는 끌린다. 신기하게.
어,
마이크 좀 써줄 사람. 저 마이크 쿨 타임 있는.
여기.
Oh yeah.
다들 오래 기다렸지? 풀매를 잡느라. 아니, 내 거라고.
에이? <laughs> 안 맞아.
아니, 때리지도 못할 거면. 내 거. 내 거임, 내 거임.
에이?
내 거임. 내가 잡을 거임. 아, 개꿀.
내가 잡았어? 오!
스멀스멀.
어, 어.
나이뚜?
우와.
저 상태로 스멀스멀 오면 웃기겠는데.
일로 와라. 와, 이거 근데 깰 수 있겠지?
와.
딜 되려나?
아마 또?
일단 마이크 한번 써주고.
<laughs> 와, 개쩐다.
와, 우리 마이크가 몇 개야?
깰 수 있겠다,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이거 깰 수 있어. 이 정도면 깰 수 있어.
아, 개웃겨.
이거 마이크 동시에 8개 소환해보고 싶다.
야, 소리 개쩐다.
어, 각인데, 각인데?
야, 소리 좀 쩌는데. 오, 씨, 나 죽는 줄 알았다.
이거 8개 써보실 분.
8개 쓰지?
8개, 8개.
근데 8개가
다들 마이크 한 번씩만 써봐.
8개.
야, 이거 다음 턴에 얘 올라가면 쓰자.
아, 메딕 아니구나. 7개. 우.
오케이. 올라가면 전부 마이크 써.
오케이, 얘 올라가면 마이크 써.
어?
나네.
뭐야, 바쁜데 안 올라가? 개 이쁘네.
어디,
쓸데없이 이쁘네.
띠용?
어디 가요?
빠밤, 빠밤.
충전하려. 빠밤, 빠밤.
이거 마이크가 겹쳐지나?
겹쳐지긴 할걸?
모르겠.
엄청 진하게?
오, 가운데 해보실래요?
그래?
엄청 진해지지 않을까?
오!
가운데에다. 와, 개진해.
해봐요. 오.
개쩌는데?
야.
뭔가 비치는 게 없는데?
얼마나 빛이 센 거야? 아싸, 깬다. 아싸. 설마 여기서 죽는 사람 없겠지?
<laughs> 렉만 안 걸리면
있으면
우와, 역시 키로,
나이스.
그건 키르야.
와.
있으면 그건 키르야.
우와, 또 죽었어.
아니, <laughs> 개불쌍해, 그냥.
정말 대단해. 오!
아, 진짜 개불쌍하다. 어떻게 이렇게 운이 없대?
야, 이거 한 번 죽으면 절대 못 살아나?
야, 트래퍼도 이렇게 했으면 깨지 않았을까?
짜잔. 와, 깼다.
아니, 트랩퍼 한 대씩밖에 못 맞춰.
와,
와, 올 슈퍼스타 정말 재밌었어요.
와.
와, 정말 쉬웠어.
올 슈퍼스타 정말 재밌었어요.
네, 이렇게 에피소드2 하드를 올트랩으로 시도해봤지만 너무 어려워서 누군가의 의견으로 그냥 슈퍼스타로 했습니다. 하드 올트랩은 문 부시는 것부터 너무 어려운 것 같네요. 심지어 좀비 움직이는 경로도 바뀌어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